여자들이 등운동하기 어려운 이유?
살려면 해야지.
얘를 이 위쪽부터 먼저 잡아주기 시작해야 날개뼈를 쓸 수 있고, 날개뼈를 쓰기 시작해야 아래쪽 등을 쓸 수 있어서 여자들이 등 운동을 못하는 이유가 자꾸 트레이너들도 날개뼈만 움직이게 시켜. 근데 근본적으로 여기를 못 잡는 사람들은 날개뼈를 못 써요. 그리고 날개뼈를 못 쓴 사람들은 아래쪽 광배를 못 써요. 여기가 광배거든요. 여기가. 광배를 쓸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통 때 아래로 숙이고 움직이잖아요. 아래로 숙이고 움직여. 그럼 운동은 뭐야? 뒤에서 위로 움직여줘야 돼. 그럼 봉을 잡고 뒤에서 위로 이렇게 끌어당기는 거예요. 자, 뒤로위로. 자, 모으고. 그럼 그 다음에 반대 움직임은 뭐야? 내가 팔 맨날 내리고 있으니까 들어서 뒤로 움직이는 게 일 번이죠. 다음 반대는 맨날 밑에서 이렇게 움직이니까 끌어내리는 게 이 번이야.